전정신경염은 전정신경에 염증이 생겼다고 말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염증을 감소시켜주는 스테로이드제 복용이나 주사 치료가 가장 첫 번째가 되겠고, 이런 흔하게 저희가 감기를 앓고 나서 전정신경염을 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가 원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거나 주사로 맞는 것도 중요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전정신경염을 앓고 나서 전정신경이 회복되는데 전정재활운동이라는 운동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약이라는 것은 초기에 어지러움을 감소시켜 주는데 잠깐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나중에 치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전정신경을 재활시켜주는 전정재활운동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정재활운동을 꼭 병원에서 교육받으시고 지속적으로 하시는 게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길입니다.